여기, 네. 여기는 서울에 있는 스튜디오였어요. 굉장히 가까워서 좋았고, 지금 여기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 몬스타엑스라고 써, 시리얼에 몬스타엑스라고 써 있어요. 우리 감독님이 또 깨알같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네.
문득 달라진 게 느껴져. 정말 어른이 되고 있어.
저건 이제 제가 저거는 하면서도 내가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싶었어요.
내 부족함이 보여도 내가 별로 안 미워.
네, 콜라 부룩 하는 거예요.
오늘 나의 마음보다도
제가 이렇게 가운데 의자 두고 앉아있고 감독님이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도시는.
나는 자주 불안했어.
저는 이 장면을 쓰실 줄 몰랐어요. 원래는 이제 감독님이 이제 팝콘 하나 먹어볼까요? 이래서 제가 한 건데 저 원래 이거 못 하거든요. 먹는 거를. 못 했는데 저걸 넣으셨더라고요. <laughs> 아, 이때는 이제 이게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연극 무대 같은 건데요. 네. 앞에 한 30분 정도 앉아 계셨어요. 저거 찍을 때도 저렇게 지금 저희 뭐 뮤비 뮤직비디오 제작진분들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, 우리 매니저들 뭐 이렇게 <laughs> 앉아서 제가 앞에서 막 이러는 거를 구경했습니다. 굉장히 뭐 근데 카메라가 많으니까 오히려 민망하진 않더라고요. 예. 조금 창피하긴 했는데 뭐 그렇게 막 오히려 카메라가 있고 촬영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뭐 크게 민망하진 않았습니다.
훌쩍 떠나고 싶은데 일이 먼저 생각나.
부채 바뀌었죠.
꽉 찬 캘린더를 바라봐. 나의 이름으로 쓰여지는 약속들이 두근거리던 내 주말들을 채우지만 난 어디로 가는지를 잘 알고 있어.
저 씬을 보시면 거의
그래서 더 생각이 나. 많이
야, 이게 지금 이렇게 금방 넘어갈 게 아닙니다. 예. 이 지금 이 어딨니? 어디서 어디로 넘어가니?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이게 이렇게 넘어갈 게 아니에요. 저게 이제 동해바다죠, 동해바다. 강원도에서 찍었는데 참 이게 이제 속초에서 찍었습니다. 네, 추운 날. 아, 그때는 날씨가 추운 날씨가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추웠나 몰라요. 저거 언제 저게 저희 8월 달에 8월 말인가? 9월 초인가 8월 말에 찍었던 것 같은데, 여튼 네, 그때 찍었던 것 같은데 이제 감독님이 이제 주문을 하셨어요. 기현 씨 정말 힘들겠지만 바다로 시원하게 한번 팍 빠져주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네, 날씨도 춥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고 하니까 한 번에 끝내겠어. 내가 내 마음속에 생각을 했지. 이걸 내가 진짜 시원하게 아파도 한 번에 끝내자. 한 번에 끝내야 성공한다 해서 진짜 이악 물고 이제 위에 이만한 사다리를 감독님이 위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찍으시고 저는 이렇게 하고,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요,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탕이 아니라 점프 팡 이렇게. 이게 굉장히 아픕니다. 물에 팍 하고 떨어지는 거여서 딱 하고 칵 이래서 야 막 감독님이 막 야 뭐 안 무서우세요? 막 했는데 한 열대 번 찍었어요. <laughs> 저는 저게 좀 길게 뭔가 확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짧아서 조금 더 늘려달라고 해가지고 저 정도 이제 길게 만들어 주셨다고요? 한번. 이야, 보이시죠? 제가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니까요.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뛰는 거예요. 제가 진짜 안간힘을 썼던 게 어쨌든 이게 닿는 순간에 계속 표정이 뭔가 이렇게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안 하려고 진짜 막 무표정으로 떨어지려고 계속 막 이렇게 했습니다. 이어서 보자. 아마 지금 이 두 공간에서가 뭔가 몬스타엑스 거랑 제 뮤비 통틀어서 가장 메이크업이 안 돼 있는 그런 장면이 아닐까 싶어요. 아, 이 장면을 우리 IMC가 올리셨다고요? 인스타 스토리에? 예. 제가 바빠서 챙겨보지 못했는데. 네, 이 장면. 이게 이제 계속 얼굴에 물을 뿌리고 젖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지워졌고, 그리고 감독님께서 뭔가 그런 꾸며진 걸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이때 근데 저도 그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, 그냥 그리고 또 물에 젖어가 추우니까 얼굴에 붓기가 쏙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홀쭉하게 나온. 네. 여기는 이제 갑자기 네, 되게 cute cute해진.
기억해 불안했던 나의 어린 마음을 겁먹은 채 세우던 어두운 밤을 그때 내게 말할 수 있다면 넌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.
참 우리 뮤비를 잘 찍어주신 우리 이래경 감독님 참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모든 제작진분들 참 감사드려요.